여러분 안녕하세요, 쵸쵸우입니다. 오늘은 미리 스토리를 이어서 해볼 건데요. 저번에 이 사과나라에서 우리 첫째 언니 백설공주 언니를 만났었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언니를 또 찾으러 가야 되는데 어디 보자. 지금 방향을 보니까 숲속나라로 가고 있구만. 오케이, 좋아. 그럼 다시 한번 여행을 시작해 볼게요.
여기가 숲속 나라인가 봐요.
오!
틀림없어. 전에 와봤다니까. 그땐 이런 곳이 아니었는데.
근데 이 나라엔 아무도 안 사는 것 같아요.
그래도 마을로 들어가는 길이 있을 텐데.
맞다! 잘난 척 왕자님이 뭐라고 했었지?
내가 알아.
뭐야? 방금 그거 무슨 소리야?
무슨 소리가 나지 않았어요?
모르겠는데. 한번 찾아보자.
누구한테 물어봐야 할까?
허허. 어디 보자. 우선은 우리 마녀님께서 여기 한번 와본 적이 있나봐요. 근데 뭔가 모습이 많이 바뀐 것 같기도 하고. 헉, 이거 봐. 여기 다리 막 끊어져 있고 막 석상 같은 것도 이렇게 금가 있고.
아귀가 말을 하겠니?
방금 말한 거잖아.
<laughs> 아니 뭐야. 야, 너 뭐야. 잠깐, 너 다시 눈 떠봐. 이거 콧구멍 간질간질 해볼까? 눈 안 뜨네. 와, 이거 뭐야. 방금 <laughs> 바위가 말을 했죠. 근데 지금 시침이 떼고 있어요. 근데 얘한테 물어보는 거 아닌가 봐. 그러면 물어볼 만한 애가, 돌멩이 떨어진다.
돌 밑에는 아무것도 없네.
그러네. 돌 밑에 아무것도 없네. 나무에 벌레?
매미가 날아가 버렸어요.
아, 매미였구나. 아, 매미는 날아갔고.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클릭되는 거 뭐가 없는데? 그 잘난 척 하는 그 왕자가 뭐라고 얘기했더라? 그 프롤로그에서, 발밑을 조심하라고 했는데. 이거 뭐야? 이거 무슨 먼지 쪼가리 같은 거.
맞다! 발밑을 조심하랬어요.
아, 찾았다! 뭐지 이거는?
너무 작아서 잘 안 보여요.
이걸로 살펴봐.
또다시 등장한 마법의 돋보기로 여기 있는 개미. 아, 개미였구나.
내가 알아.
뭐라고? 야, 방금 뭐라고 속삭였는데?
내가 안다니깐.
뭐라고 하는 거야? 밟아버릴까?
잠시만요. 길을 안다는 것 같아요.
우리 마녀님 참을성이 조금 없네.
아, 답답해. 너무 작아서 하나도 안 들리잖아.
그러게요. 너무 작아요.
라지라지 티엔. 자, 이제 그 돋보기를 개미에게 던져버려.
아, 이거 던지라고요? 아, 알았어요. 자, 이렇게 던지면 <gasps> 이거 뭐야?
너무 큰가?
네.
<laughs> 야!
절벽 밑으로 내려가면 마을이 나올 거야.
와, 잘 들려요.
와.
근데 왜 나라가 이 꼴이 된 거지?
마녀의 저주로 공주가 잠들고 왕과 왕비가 잠들었지.
어?
그리고 성 안의 모든 사람이 잠들었어.
나라는 아무도 돌보지 않고 이렇게 황폐해져 버렸지.
안타깝군.
그랬구만.
여긴 참 아름다운 나라였는데.
그 잘난 척 왕자님이 한 말이 맞네요.
이제 그럼 개미를 원래대로... 어?
어?
개미가 없어졌어요.
어떡해! <laughs>
뭐 어쩔 수 없지. 마을로 들어가자.
아니, 마녀님 어쩔 수 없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괴물 개미를 풀어줘 버렸는데?
아, 정말 너무하네요.
허허.
마을이 폐허가 되었어요. 그런데 마녀님, 배고파요.
배고파요.
밥 먹은 지 얼마나 됐다고. 정신 차려!
아이고, <laughs> 한 대 맞았어, 결국.
정말 배고픈데.
저기 누가 있다. 얘기해보자.
쟤네들 막 땅바닥에서 뭔가 주워 먹고 있는데? 쟤네 뭐 하는 거지? 어디 보자. 저기, 뭐 하니?
얘들아, 안녕? 뭐 하고 있어?
배고파서 풀 뜯어먹고 있어.
헐.
저기 성에 대해 물어볼 것이 있는데.
말하면 더 배고파져서 안 돼.
허. 이 나라 완전 망했나봐요.
저기 마녀님.
난 남을 돕는 성격이 아니라고.
그래도 좀, 저도 좀 먹게.
치, 좋아. 그럼 돌멩이를 5개만 주워와.
돌멩이 5개.
자, 좋아요. 여기 보면은 우리 두 번째 만날 언니의 나라가 완전 지금 다 망해 있어요. 이거 사람들도 다 없는 것 같고 얘네들 빼고 막 집에 금 가고 나무 이런 거 막 자라나 있고 큰일 났죠? 우선은 얘네들한테 뭔가 먹을 걸 줘야 되니까 이거 돌멩이를 하나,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둘, 셋, 넷, 요거 5개. 마녀님 이걸로 뭐 만들어주세요.
빵이다!
헉! <laughs> 야, 미리는 진짜 식탐이 장난 아닌가 봐.
맛있어.
그만 좀 먹고 이 애들에게 빵을 건네줘.
자기가 제일 먼저 먹어. 아, 우선은 마녀님 말대로 애들한테 빵을 이렇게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나라의 저주에 대해서 얘기해봐.
성 안의 모든 사람이 저주로 잠든 후에 아, 배고파.
<laughs> 아, 뭐야. 얘 진짜 딱 닿는 만큼만 얘기하네. 딱 한마디씩만 하는군요. 빵 한 개당 빵 한마디. 자, 또 먹어.
아무도 나라를 다스리지 않자 나라는 점점 가난해졌고 다들 이곳을 떠나게 되었지.
그랬구나. <laughs> 아, 근데 얘네들은 왜 남아있는 걸까요? 조금 뭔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
빵은 이제 됐어. 그 대신
그 대신?
마실 건 없나?
와, 나 얘 아주 야무진 애들이구만.
저기, 저도 음료수 좀.
오! <laughs> 마녀님 안 줄 줄 알았는데 은근 착하네.
아직 마을에 남은 사람들도 있긴 하지만 먹을 것이 없어서 우리처럼 힘들게 살고 있어.
아, 아무도 없는 건 아닌가 봐.
일이.
내 동생은 너무 굶어서 말을 못하게 됐다고. 아빠, 아빠, 아빠.
헐, 어떡해.
이럴 수가. 당장 성의 사람들을 깨워야겠어. 성은 어디로 가야지?
숲의 호수를 건너야 돼. 하지만 다리가 끊어진 지 오래됐어.
상관없어. 무슨 일이 있어도 성의 모든 사람을 깨워야겠어. 어서 가요.
오호. 그래, 어서 가보자.
뭐야?
왕자의 키스만이 마법을 풀 수 있다던데.
너 근데 말 못한다고 하지 않았니, 방금?
뭐야, 말을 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얘가 뭐야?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
얘네 뭐야? 남매 사기단인가?
이상한 녀석들이군.
그래도 불쌍해요.
<laughs>
어서 가요, 마녀님.
그래, 불쌍하긴 하지. 너무 굶었나봐, 쟤네들. 우선은 둘째 언니의 나라가 마녀의 저주 때문에 저렇게 됐다고? 설마 저주를 거는 사람이 내 옆에 있는 이 초록색깔 머리의 마녀님은 아니겠죠? 좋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숲속나라 사람들을 깨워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성이 보여요.
강이 너무 더럽군. 다리도 끊어져 있고.
역시 안 되겠네요. 다른 나라로 가죠.
<laughs> 야, 포기가 너무 빠른 거 아니야?
어서 결정해. 다리를 건널지 호수를 건널지.
한 10초 지났는데?
네.
좋아요. 우선은 숲속나라 성으로 가는 방법이 조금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네요. 어디 보자. 다리를 건넌다. 호수를 건넌다. 근데 마녀님 날아다닐 수 있지 않나? 우리 백설공주 언니 만났을 때 날아다니는 거 우리 모두 봤잖아요. 그러니까 다리로 건너도 뭐 상관없는 것 같아. 다리로 건넌다. 한번 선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건너서 가겠어요. 근데 어떻게 건너죠?
오!
<laughs> 이렇게 건너면 되지. 너도 어서 건너와.
아니, 나는 날아다닐 수 없다고.
무서워서 못해요. 게다가 전 운동도 잘 못한다고요.
잘하는 게 없다니깐. 자, 이걸 밟고 건너와.
오, 뭔가 발판을 만들어줬죠? 자, 하지만 게임은 할 수 없기 때문에 바로
여기가 숲속나라 성인가 봐요.
저기 누가 있는데?
넘어가고요. 누가 대문 앞에 서 있는데? 누구세요?
할아버지는 누구세요?
난 어부 산티아고라고 하네.
어허.
꼬마가 이런 곳까지 무슨 일이지?
아니, 꼬마라니.
마법에 걸린 공주를 깨우러 왔어요. 근데 어디 가세요?
나는 다른 나라로 떠나려고 해.
헉!
이 나라엔 이미 희망이 없어.
걱정 마세요.
어허.
제가 반드시 공주를 깨울 테니까요.
<laughs> 기대하지. 그럼.
다 떠나버리고 있어.
어서 성 안으로 들어가 봐요, 마녀님.
그래, 들어가 보자.
좋아, 이거 빨리 사람들을 구해야겠어. 문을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성문이 자동으로 열려요.
뭐야?
오, 대단한데. 어서 들어가 보자.
이 나라는 과학이 조금 발전했나? 성이 자동문이네? <laughs> 되게 신기하네.
걷지 않아도 앞으로 가네요.
오,
대단한 발명이야. 이런 걸 누가 만들었을까?
그러게요. 다른 나라에 비해서 너무 과학이 발전되어 있는데 신기하네.
신기한 게 참 많아요.
이건 뭐야? 아, 이거는 부엉이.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 바닥을 움직이는 기계들이 이렇게 있고. 쭉 가볼까? 헉!
정말 소문대로 다들 자고 있네요.
와. <laughs>
공주의 방은 어디로 가야 하지?
이러다간 언니를 못 만나겠어요.
사람들을 깨워보자.
깨울 수 있을까? 자, 한번 흔들어 볼까요? 저기 일어나 보세요.
엄마, 10분만.
아니, 10분만이 문제가 아니고 일어나 보시라니깐요. 일어나 보세요. 저기요. 아, 나 이거 큰일 났네. 저기요.
선생님, 저 앉았어요.
아니, 누가 봐도 자고 있잖아요, 지금. 와, 큰일 났네, 이거.
못 깨우겠어요.
잠깐만. 어?
저기 기계가 음식을 만들고 있어.
어?
음식? 완성된 음식이 옆방으로 가는데요?
뭐야?
따라가 보자.
와, 이거 되게 신기하네. 자동 음식 만드는 기계가 있어요. 우선 기계가 음식을 나른다는 건 사람이 있다는 거 아닐까? 한번 가보자.
저게 왜 네 샌드위치야?
어? 뭐야? <laughs> 방금 봤어요?
이래서 굶어 죽지 않고 계속 잘 수 있었구나.
와, 대박 신기해.
저기요, 좀 일어나 보세요. 백성들이 다 굶어 죽게 생겼다고요.
맞아요. 지금 뭐 하는 거야, 둘 다.
별로 마법에 걸려서 자는 것 같지 않은데?
어?
그러게요.
저기가 잠자는 숲속의 공주의 방인가 봐요.
어서 가보자.
왕이랑 왕비는 저주에 걸려서 자는 것 같지 않고 그냥 게을러서 자는 것 같아요. 음식이 이렇게 왔을 때도 음식이 오니까 바로 이렇게 입 벌리는 거 보니까 반쯤 일어나 있다는 것 같은데 이거 눌러보면 안 일어나나? 와, 이거 절대 안 일어나네. 옆방으로 가보자. 어? 저 사람이 나의 언니? 와, 나 진짜 게으르다.
자는 건지 깨어있는 건지. 얘가 네 언니가 맞아?
어디 보자. 사진을 보면 이 언니인 것 같은데, 이 언니?
잘했어. 제법인데?
이 언니인 것 같긴 한데.
<laughs> 언니를 찾았어요.
깨우기 전에 방을 한번 둘러볼까?
좋아요.
좋아요. 자고 있는 사람을 두고 방을 한번 뒤져봐야겠죠?
언니의 방엔 재미있는 물건들이 잔뜩 있어요.
자, 어디 보자.
와, 직접 설계도까지 그려서 이것저것 만드는가 봐요.
어? 아, 이 숲속 나라에 있는 모든 이런 과학적인 기계 같은 거는 다 우리 언니가 만든 건가 봐. 천재인가 본데? 시계도 있고, 여기 보면 비행기.
모형 비행기도 있네.
우리 언니 취미인가?
이것도 언니가 만든 것 같은데요? 우와, 발명한 트로피네요.
와, 발명왕 트로피.
언니는 발명을 잘하나 봐요.
어디 보자. 그 다음에 여기 그거 빵 날라주는 기계 있고, 어디 보자.
시계인 것 같은데? 잠에서 깨기 싫어서 언니가 부셔버렸나?
<laughs> 아, 불쌍한 시계. 예, 시계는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우리 언니가 부순 것 같죠? 이제 우리 언니를 한번 깨워볼까?
이 성에 있는 것들 모두 네 언니가 만들었나 본데?
저기.
그런가 봐요.
그런 것 같죠?
잠이 많아서 꿈도 많고.
상상력도 풍부하다.
어?
아, 침대 위에 일기장이 있어요.
조금만 훔쳐볼까?
<laughs> 야, 남의 일기장 보면 안 되지만 어쩔 수 없이 지금 우리 언니 깨우기 위해서 봐야 됩니다. 자, 한번 봐볼까?
언니가 잠들기 전까지의 일기가 있는데요.
한번 읽어보자.
어디 보자.
어디 보자. 어? 지겨운 공주교육. 공부에 승마에 춤 연습에 예절교육. 너무너무 하기 싫어. 이런 걸 한다고 멋진 왕자님을 만날 수 있을까? 일기 쓰기도 귀찮아. 다음날. 졸려 죽겠네. 나도 다른 공주들처럼 멋진 왕자님을 만나고 싶지만 밥 먹는 것도 귀찮다. 졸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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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졸려. <laughs> 와, 우리 언니는 태생적으로 조금 게으른 사람인가 봐. 한번 넘겨볼까? 어, 뭐야? 그리고 5월 20일 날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나도 멋진 왕자님을 만나고 싶은데 좋은 방법이 없을까?
좋은 방법이 없을까?
다 귀찮구나. 왕이고 뭐고 푹 잤으면 좋겠다.
아니 뭐냐고.
그러게요. 나라고 뭐고 그냥 잤으면.
와, 여기 왕과 왕비도 완전 게으르네.
아빠, 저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요.
뭐지?
그러긴 말이야.
누가 이제 다 컸네. 귀찮다, 씨.
사라진.
큰일 났어요. 마녀의 저주로 공주와 성의 모든 사람이 잠들었답니다.
어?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참 똑똑한 딸을 뒀어. 잡시다.
아니, 이 가족들 완전, 와, 이거 봐. 와, 이 가족들 완전 진짜 <laughs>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디 보자. 백성들에게 좀 미안하지만 이러면 잠도 푹 자고 멋진 왕자님도 만날 수 있지. 흐흐. 멋진 왕자님의 키스를 받을 때까지 푹 자는 거야. 와, 이거 우리 언니 잠꾸러기인 것도 잠꾸러기지만 이거 <laughs> 너무 염치가 없는 거 아니야? 아, 일하기 싫다고 이렇게 자는 척하는 거 너무하다.
이럴 수가. 그게 다 언니가 낸 거짓 소문이었다니.
아, 그러니까.
마녀의 저주도 거짓이었네요.
그러니까 거짓말이었네.
내가 말했지? 암튼 항상 마녀 탓이라니까.
<laughs> 마녀님 화났어.
그건 그렇고 정말 너무들 하는구만. 자기들 때문에 힘든 백성들은 모르고.
어서 깨워야겠어요.
그러니까 나라가 지금 완전 다 망하기 직전인데. 어, 뭐야? 어?
이곳이군.
왕자가 갑자기 들어왔어.
누구세요?
공주의 마법을 풀러왔어.
그래요?
왕자님인가 봐요. 근데 얼굴의 상처는 뭐죠?
오는 길에 괴물을 만났어.
어? 괴물? <laughs> 되게 미안하네. 뭐야? 우리 언니 방금 눈 떴잖아.
어? 방금 분명히 눈을 떴던 것 같은데?
어? 뭐? <laughs> 아, 얼굴 본 거야, 설마?
또 누가 와요?
또 다른 왕자다.
공주의 마법을 풀러왔어.
얼굴의 상처는?
오는 길에 거대한 괴물에게 공격당했어.
아, 또 걘가 보네. 아, 되게 미안하네.
자, 그럼 이제 키스를.
왜 그러세요?
그다지 미녀가 아니지 않소? 그냥 계속 주무시오.
아, 뭐야?
뭐라고요?
저 왕자 완전 너무한 거 아니야?
또 누가 온다!
다른 왕자가 또 왔죠?
으아!
뭐야? 둘이 눈 마주쳤는데? 아, 또 둘은 서로 <laughs>
이번엔 서로 마음에 안 드나 봐요.
자, 이제 어떻게 할 거야?
아니, 그냥 소개팅을 하세요.
그렇다면...
와, 얘네들 <laughs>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이렇게 할 거면 그냥 언니 이런 자는 척하지 말고 소개팅하면 되잖아요. 좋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숲속 나라에서 두 번째 언니를 <laughs> 만났는데요. 두 번째 언니는 너무 게을러서 자는 척하면서 지금 나라를 말아먹기 직전이죠. 아, 어떻게 이걸 고쳐봤으면 좋겠는데, 다음 모험에서 이어해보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해줘, 해줘, 해줘. 그럼 이만 안녕.